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예능 피디 나피디 나영석 씨가 벌금 삼억을 내게 되나? 라는 제목의 기사가 많이 올랐습니다. 실제로 삼억을 벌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아마 노이즈 마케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영석 씨 요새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데도 신경을 쓰고 있지만 유튜브에, 유튜브에 많은 정성을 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영석 씨 유튜브 십오야, 이름도 참 촌스럽지만 우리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면이 엿보이죠. 오백팔십삼만 구독자를 거느리고 있는 대단한 유튜브입니다. 나영석 씨의 인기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구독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최근 나영석 씨는 십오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본인이 만든 예능 프로그램의 비하인드 얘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예능을 같이 했던 피디들, 출연자들을 초청해서 만들고 있는데 재미있습니다. 비하인드 얘기라 재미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유튜브 채널에서 나불나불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서진 씨, 뭐 정유미 씨 등등 나영석 씨와 같이 예능을 했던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연령대가 좀 있는 사람들이 출연해서 나불나불이라고 진행을 했는데, 최근에는 또 앞으로 와글와글, 와글와글은 때로 나와서 와글와글 된다는 소리겠죠. 즉 삼촌과 대화를 소통하는 젊은이들, 아이돌들과 나영석 피디가 삼촌뻘 되는데 삼촌뻘 되는 사람하고 와글와글 하는 얘기가 또 펼쳐집니다. 이 또한 예능 프로그램 비하인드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영석 씨가 이번에 그룹 세븐틴 멤버들과 예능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발표를 하면 안 되니까 이들하고 회식을 하고 나서 회식을 하고 나서 그냥 온 김에 온 김에 와글와글 그냥 홍보 영상이나 하나 찍어보자 하고 아마 라이브를 켠 것 같습니다. 회식 후 그냥 자연스럽게.
찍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노이즈 마케팅의 일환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나영석 피디나 예능 제작자들은 시청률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다는 걸 귀신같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 회식하고 다는 아니지만 멤버가 워낙 많으니까 많이 다는 아니지만 이들하고 간단히 굿바이 인사를 하고 떠나는 것을 한 이십 분은 채 못하게 찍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세븐틴 멤버, 세븐틴 멤버의 개인적인 소식, 앞으로, 앞으로 진행될 디노라는 멤버의 소식을 spoiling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세븐틴의 사전 내용을 스포일하면은 삼억의 벌금을 내는 것으로 세븐틴 내부에서는 그렇게 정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멤버가 워낙 많으니까 앞으로 그들의 계획에 대해서 미리 누설하는 사람, 사전 유출하는 사람에게는 삼억의 벌금을 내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나 봅니다. 그런데 나영석 씨가, 나영석 씨가 이 멤버들의 소식을 아니까 그 얘기를 자기도 모르게 내뱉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십오야 채널에서 미리 사전 유출되자 나영석 씨는 삼억 벌금을 내야 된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인가 봅니다. 이 삼억 벌금 얘기, 디노의 이 사전 유출 문제가 편집이 돼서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이 세븐틴이 시월 이십삼일 날 또 십일 집 앨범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들이 얼마나 인기가 있냐 하면 앨범을 십일월, 시월 이십삼일 날 공식 출범하는데 선주문이 사백육십칠만 장, 사백육십칠만 장 선주문이 있다 그럽니다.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그럽니다. 여기에는 세계적인 프로듀서들도 여기에 많이 참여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백육십칠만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어림잡아서 앨범이 삼만 원, 사만 원 하니까 한 천만 원, 천억, 천억이 넘는 돈 아닐까요? 대단한 멤버들의 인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미리 스포일을 하면은 삼억 벌금을 내는 것으로 하는 거는 이것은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리 사전 비밀이 노출되면 김이 빠지니까, 김이 빠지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와글와글을 통해서 소개된 그 세븐틴과 같이 하는 예능도 언제 방송하는지 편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 촬영은 끝났다 그럽니다. 근데 이것도 언제 방송이 되는지도 비밀이라고 합니다. 요즘 예능의 추세는 누가 출연하는지도 비밀, 언제 어느 방송국에서 방송되는지도 비밀, 코앞에 닥쳐서 깜짝 놀램, 놀램 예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는 나영석 피디가 실제로 벌금 삼억을 낸다는 것이 아니고 이 삼억 벌금서를 유출한 것도 노이즈 마케팅의 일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븐틴의 예능 프로그램, 또 세븐틴의 이 신곡, 뭐 사전 예매, 예매가 선주문이 사백육십칠만 장이라고는 그러지만 그거 또 나영석 씨의 그 십오야, 십오야 구독자를 늘리기 위한 노이즈 마케팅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벌써 일 일 됐는데, 일 일 됐는데 이 와글와글 구독자, 구독수가 육십만 뷰를 이미 넘었습니다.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피디, 나피디. 나피디는 출연자들과 정말 소통을 정말 살갑게 따뜻하게 해서 그 프로그램이 따뜻할 수밖에 없는, 서로 화합하고 친함으로써 그 프로그램의 퀄리티를 높이는 데는 나피디를 따라갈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혀 권위의식도 없고 그냥 프로그램을 잘 만들기 위한 것에 올인하는 사람이 나피디 아닌가. 삼억 벌금은 노이즈 마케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